오산 운암뜰에 펼쳐질 AI시티, 이제는 상상이 아니라 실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때 이 사업은 멈춰 있었죠. 2019년 첫 협약 이후 도시개발법 개정으로 인해 추진이 중단됐고 그 사이 수년 동안 아무 진전 없이 시간만 흘렀죠. 하지만 오산시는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2023년 법 개정 유예를 이끌어내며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2025년 6월 5일 경기도가 운암뜰 AI시티 도시개발구역을 공식 지정하고 개발계획을 고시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뒤 6월 10일 도시개발 사업이 정식으로 승인됐습니다. 처음 계획이 세워진 6년 만에 이제서야 실질적인 첫 관문을 통과한 셈이죠. 지금은 실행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실시계획 인가와 인허가, 그리고 토지보상 협의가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이고 2026년부터는 본격적인 부지 조성과 착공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완공은 2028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도시가 어떤 모습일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전체 면적은 약 58만 제곱미터, 주거단지는 4,000세대 이상 규모로 계획돼 있고 상업시설, 지식산업센터, R&D 공간, 공공시설, 학교, 공원 등 하나의 자족형 복합도시로 구성됩니다. 공공과 민간이 각각 절반씩 투자하는 구조로 총 사업비는 약 7천억 원 규모에 달합니다. 교통은 이 도시의 가장 큰 기대 요소 중 하나입니다. 신분당선과 분당선 연장 가능성이 꾸준히 검토되고 있고 동탄 트램과의 연결도 2027년 개통을 목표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에서 하이패스 전용 IC를 설치 계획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다만 이들 계획은 모두 예정 상태입니다. 언제 어떻게 실현될지에 대해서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이 도시의 핵심 콘셉트는 AI입니다. 빅데이터, IoT, AI 기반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겠다는 목표 아래 지식산업센터 유치, AI 전문기업 입주, AI 특성화 교육기관 설립 등 다양한 계획이 준비 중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아직은 계획일 뿐이고 얼마나 실질적으로 작동할지는 향후 실행 과정을 지켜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도시에 투자하거나 주거를 고민하는 사람들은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할까요? 무엇보다 첫 번째는 분양 시점입니다. 분양률과 미분양률은 초기 시장 반응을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이죠. 또 하나 교통과 산업 인프라가 실제로 언제 착공되고 얼마나 실현되는지를 꾸준히 체크해야 합니다. 기업 유치 실적, 상가 공실률, 입주 정착률 같은 데이터도 중요합니다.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운암뜰 AI시티는 단순한 계획을 넘어 공식적인 절차를 통과하고 실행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모든 게 갖춰진 건 아닙니다. 확정된 것도 있고 불확실한 것도 많습니다.
그렇기엔 섣부른 판단보다는 매 단계마다 나오는 실제 데이터를 근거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도시의 미래는 종이 위에서 벗어나 현실로 옮겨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변화의 흐름 속에서 단지 꿈이 아닌 기회와 리스크를 함께 마주해야 할 시점에 서 있습니다.